안녕하세요. 세계 여행을 떠나기 하루 전에 가방을 챙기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봅니다. 대한민국 기준으로 서쪽으로 여행을 시작할 거고요. 약 1년간 배낭여행을 할 예정인데 영상으로 남길 만큼 재미난 일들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전자기기, 문서, 약품들, 그리고 세면, 화장품, 선글라스 이런 게 있고요. 이쪽에 의류, 속옷이랑 겨울옷, 여름옷들이 다 있고, 여기 기타 물품, 슬리퍼와 이제 컴퓨터용 가방. 제품은 이겁니다. 어쨌든 이렇게 해서 잘 싸보겠습니다. 짐을 다 쌌고요. 한 15kg 정도 나오는 백이 된 것 같고, 여기 한 7.5kg 정도 나오더라고요. 이 힙색까지 해서 여기 전자기기가 보통 들어가 있고, 여권 이런 게 들어가 있고, 잡동사니랑 옷들이 제일 많이 들어 있습니다. 출발해 보겠습니다. 일단 중국에 잘 도착했고요. 지하철 14번으로 가서 종로로 가면 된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이미그레이션이 오래는 안 걸렸는데 그래도 질문이 꽤 많더라고요. 친구 있는지, 며칠 머무는지, 앞으로의 스케줄은 어떻게 되는지, 호텔 어디 어디 가는지, 상하이랑 베이징을 들리는지 그런 거를 묻더라고요. 사실 중국에 대한 선입견이 어느 정도 있었는데 선입견이 깨지도록 잘 다녀보겠습니다. 또 호주 워홀하면서 중국 친구들을 봤을 때 괜찮은 친구들도 많았고요. 보안 검색대를 이렇게 넘기면 생각보다 가방이랑 이게 너무 무거워가지고 다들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요. 이걸 어떻게. 사실 선입견이 좀 커요. 중국이 어떻다, 더럽다, 아니면 시끄럽다, 아니면 사람들이 좋지가 못하다, 위험하다, 친구들도 많이 그러고요. 제 부모님도 약간 걱정하더라고요. 아무래도 공산국가다 보니까. 그래도 알잖아요. 모든 곳들이 다 좋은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거. 이번 기회에 좀 제가 이런 선입견들을 좀 없앴으면 좋겠네요. 14번 여기 갈아타서 2번 호선을 타서 여기서 내리면 됩니다. 약 2시간 정도 지금 공항에서 여기까지 오는 길에 대한 평가를 내리자면 엄청 괜찮은 것 같아요. 생각보다 깨끗하고 냄새도 안 나고, 그리고 지하철도 너무 깨끗했고 공항도 너무 깨끗하고, 지하철에서도 꽉 차니까 다음 사람으로 넘겨주더라고요.
시안은 처음 오는데 정신을 못 차리겠네요. 이쁜 데가 너무 많다. 이 아파트야, 레스토랑이야. 와.
好嘞，好嘞。
아, 근데 느낌 장난 아니다. 여기도 올라갈 수가 있어 보이네요. 시안 고루부터 올라가 보겠습니다. 아, 이쁘다. 저 끝에 있는 종루랑 여기 있는 고루랑 같이 보면 50불인데, 아, 50위안인데 10,000원 돈 하네요. 일단 뭐 view가 좋긴 한데. 와. 한국어로 청련사라는 모스크에 왔고요. 영어로는 Great Mosque Xi'an China라고 되어 있네요. 아, 근데 돈을 막 쓰게 되네. 이게 알리페이로 그냥 카드로 연결돼서 그냥 하다 보니까 거기다 뭔가 12위안, 22위안 이러니까 뭔가 싸 보이고, 뭐 실제로 뭐 비싼 건 아닌데, 아니 싼 건 아니지. 5,000원이네. 그냥 쓱 보는 게 5,000원이면 여기 기준으로는 좀 비싼 거 아닌가? 아까 종로랑 고루도 그렇고 갔다 오니까 뭐 10,000원이던데 한 5분 있었나. 얼마 있지도 않은데 10,000원이면 조금 비싸긴 하죠. 그래도 아시아 나라에 있는 모스크니까 한번 둘러봐야죠. 뭐 기념 삼아 뭐 두 번은 안 오겠죠. 아, 근데 멋있긴 하다. 그리고 모스크라고 해도 그냥 중국인데요? 모르겠는데? 어, 뭐야, 깜짝이야.
아, 이걸 역사를 뭔가 잘 알거나 관련 모스크에 있는 사람이면 조금 뭔가 설명이 들어가거나 좀 알 텐데 그런 배경 지식이 모르는 채로 보니까 그냥 아, 이쁘다. 와, 모양이 색깔이 멋있네. 이 정도밖에 안 되네. 이게 화전거리 옆쪽에 있는데 화전거리 또한 무슬림의 영향을 많이 받은 거리잖아요. 무슬림 관련된 모스크겠지? 아, 근데 색깔 멋있다. 저 파란 색깔. 여기 모스크에 오자마자 느꼈던 색다른 점이 저 지붕의 천장 색이 다 파란색이에요. 저기 청록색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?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. 저기 벽 기와도 그러고. 누가 정했는지 모르는데 파스텔 색깔이 아주 제대로 살아있어요. 아주 마음에 듭니다. 색깔 힙하네. 이렇게 해도 좀 보이네요.
중국 시안에 있는 이슬람 사원으로 742년에 당나라 현종 때 세워졌어요.
와, 진짜 오래됐네요.
중국 전통 건축 양식을. 와, 시안의 청진사는 정말 오래된 역사와 전통을 가진 모스크이네요. 중국의 이슬람 문화와 중국 전통 건축 양식이 어우러져서 굉장히 독특한 매력이 있을 것 같아요.
이쪽 회전거리는 진짜 저 골목골목마다 이렇게 귀여운 것들이 많이 팔거든요. 와, 반짝반짝하죠?
우와. 아, 이쪽이 메인 거리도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음식이 많네. 你好，一个多少钱？
你好，10块钱，10块钱，
오케이, 오케이. 两个？
可以可以，再多一点，
아야, 뭐, 얼마인지 모르겠네.
10元一串。
두 개를 시켰는데. Is it right? The scan and the tick?
阿里配，
알리페이? 아, 야. 两个?
两个团体，OK。
20? 아, 중국어를 하나도 못 쓰겠네. 그래서 알리페이를 저쪽에다 스캔을 하고, 핸드폰으로 스캔을 딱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지금 화전거리 첫 음식을 양꼬치로 했는데, 아, 장난 아니에요. 우리나라에서 먹는 양꼬치에 약간 좀 더 고급스러운 풍미가 있으면서 신선한 양 냄새? 그러니까 좀 비린내, 양 비린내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양의 특유의 그냥 그 고기 냄새, 소고기, 돼지고기 이런 걸 먹었을 때 느끼는 것처럼 그냥 양 고기인데 신선하면서 좋아. 색깔도 구울 때 되게 좋았거든. 아, 빗자루 크기 보소. 이게 무슬림 쪽이라 그런가 맥주는 없는데 대신 이런 음료수를 시켰거든요. 환타랑 비슷한데 환타보다 더 진해. 그리고 깔끔해. 이거 그냥 호불호가 아니라 그냥 맛있네. 육포 누들입니다. 이렇게 약간의 국물 있고 고기 올라가고 다 삶은 고기 같아. 매운 걸 좋아하니까 이거 조금 더 추가 먹을게요. 아, 칼칼한 냄새. 이번엔 종로로 올라왔습니다. 회전교차로의 딱 중심이 되는 종로. 저 끝에 도로도 보이네요.
옛날부터 이어져 온
회전교차로의 중심에 있는 벨타워 종로에 오시면 이렇게 뻥 뚫린 도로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걸 볼 수 있습니다. 저기도 올라갈 수가 있네요. 와, 2층은 애기들도 올라오기 힘들어하겠다 이거. 이렇게 보니까 더 느껴진다. 와, 와, 우리나라 느낌이랑 너무 비슷하다. 좀 더 높고 넓고 약간의 문각의 차이가 있을 뿐. 오, 저 모양도 그렇고 비슷한 게 진짜 많긴 하네요. 오, 뭐야 이게 뭐 이것도 들어가 있네.